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여덟 시 달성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전국 최초 화석 전문 공립박물관인 달성 화석박물관이 사전 개관을 마무리하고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다음 달 중순까지 기념 전시도 함께 열릴 예정입니다. 이달 십육일 공식 개관한 달성 화석박물관은 국내외 화석 및 암석 이만여 점, 보석 원석 천여 점 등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중순부터 약 삼 주간 이뤄진 사전 개관 기간에만 단체 관람객 등 삼천이백여 명이 방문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박물관 내부는 상설 전시실, 화석 도서관, 교육체험실, 카페, 기념품점 등으로 이루어져 편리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달 중에는 단체 관람객을 대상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이 본격 운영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달성화석박물관의 공식 개관을 기념하는 특별전시 그래도 낭만이 다음 달 십육일까지 삼 층 다목적실에서 열립니다. 이는 달성 대구현대미술제와 연계한 행사로 청년 작가 다섯 명이 참여해 작품을 선보입니다. 전시는 휴관일인 월요일을 제외한 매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관람이 가능합니다. 박물관의 더욱 자세한 정보는 전화 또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달 십구일 국립대구과학관 일원에서 열린 이공이사 YES 키즈존 축제가 방문객 만여 명을 기록하는 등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YES 키즈존은 지역민의 건전한 여가 문화를 만들기 위한 행사로 달성군과 달성문화재단이 주최 주관하고 국립대구과학관이 후원합니다. 올해 오월 일 회차 행사에 이어 진행한 이번 이 회차 축제는 어린 왕자의 과학나라라는 테마 아래 캐리커처, 코스튬 의상 체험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마련됐습니다. 또 가수 브브걸, 정초하 등의 무대 및 뮤지컬 어린 왕자 공연도 선보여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달성군은 향후에도 아동 친화도시로서 어린이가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달성군 다사세천 파크골프장이 농공위천 파크골프장에 이어 군에서는 두 번째로 공인구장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이로써 달성군은 대구시 최초로 공인구장 인증 파크골프장 두 곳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사단법인 대한파크골프협회는 파크골프장 시설 및 설치물 기준에 관한 마흔여 개 항목을 점검하고 보완 절차를 거쳐 다사 세천 파크골프장을 공인구장으로 최종 승인했습니다. 금호 강변에 자리한 다사 세천 파크골프장은 전체 삼십육 홀 규모로 각종 편의시설과 체육시설, 산책로가 갖춰져 있으며 연간 이용 인원은 약 십일만 명입니다. 이번 공인구장 인증 획득으로 전국 규모 대회 개최가 가능해져 이용객은 앞으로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앞서 달성군에서는 논공 위천파크 골프장이 처음 공인인증구장 승인을 받았으며 제일 회 대통령기 전국파크 골프대회가 열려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달성군은 이달 십팔 일부터 삼 일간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팝업스토어에서 달성군 관광기념품 판매 및 체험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기념품으로는 달성군 대표 관광지인 비슬산 참꽃을 테마로 한 디퓨저 등 칠 종을 선보여 엠지세대 방문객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앞서 달성군은 사전 전시 및 에스엔에스 댓글 이벤트 등을 통해 시민들과 소통하며 행사를 홍보했습니다. 다음은 단신 뉴스입니다. 달성군의회는 제삼백십오 회 임시회를 이달 십일 일부터 십이 일간 회기로 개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대구광역시 달성군 지역발전을 위한 민간단체 참여 및 지원 조례안 등 아홉 건의 안건을 심의 처리했습니다. 달성군 의회는 제삼백십오 회 임시회 기간 중 사업장 현장 방문을 실시했습니다. 행정복지위원회는 다사만남의 광장 리모델링 사업, 화원 천내근린 공원, 사면 정비공사 현장 등을, 경제건설위원회는 화원 길거리 갤러리 경관 개선 사업, 논공 다다촌 특화거리 간판 정비 사업 현장 등을 찾아 사업 추진 현황을 확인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월 이십오일 여덟 시 달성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